작은 것에 연연하지 않기. 순수한 눈빛의 사람을 사랑하기. 요즘의 것들을 너무 오래 담지 말기. 마음에 없는 웃음이나 단어를 내뱉지 않기. 부모님께 연락드리기. 사근사근한 목소리에 귀담아주기. 그리고 나를 더 사랑하기. 타임라디오 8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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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취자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주 만에 뵙게 됐습니다.
근근히 아주 조금씩 조금씩 1회부터 가더니 지금 벌써 8회차까지 이렇게, 네,
벌써.
그러게요.
왔습니다.
네, 곧 이제 두 자리 숫자 회차를 찍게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음,
그리고 조만간 또 6개월 시작한 지 또 6개월이 돼가기도 하고요.
그런가요? 벌써 반년이.
네.
그러네요. 벌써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음.
시간만 잘 가고.
시간 아주 잘 갑니다. 네.
네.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네, 전 아주 잘 지내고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계속 저희가 여러 회차를 거쳐서 제 방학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방학이 끝났거든요.
오늘로.
그러니까요.
네, 오늘, 네, 수업을 다녀왔습니다.
드디어. 우리 몇 회차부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기나긴 4개월의 방학이 드디어 끝나고, 우리 지난 회차에서도 얘기했죠.
네. 네.
만약에 다음번에 하게 될 때는 계약을 했을 거다고.
바로 오늘 계약을 했네요. 네.
어떠세요?
모르겠어요. 아직 좀 이렇게 몽롱해서 뭔가 4개월 동안 슬립 패턴도 바뀌었고 여러 가지로 많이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네, 그래도 잘 수업 다녀와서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 있어서 감사하네요.
근데 하루 DJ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학생들.
네, 맞아요.
대학생들도 다 일제히 다 계약을 한 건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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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UT, 5대 다 했나?
네, 대부분은 다, 네.
오늘 다 우는 소리 내면서 학교를 갔겠죠.
네, 그렇죠.
버스가 엄청 미어 터졌겠죠.
바글, 네, 시티도 아주 바글바글하고 그렇더라고요.
원래 개학날 제일 바쁘고 시내가 사람들 많고 그 다음날부터 서서히 줄어들잖아요.
음, 음, 음.
오늘 아마 사람 제일 많았을 거예요.
음, 음.
그렇군요.
맞아요. 그 개강 첫날이어서 그런지 평소에랑 똑같은 버스를 타고 똑같은 길을 지나가는데 이전에 학기 중에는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laughs> 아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더라고요.
다들 뭔가 이제 그래 쉴 만큼 쉬었다.
첫날. 응.
이제 오늘은 가자.
오늘은 가자.
첫날은 가자. 이런 마음으로 오시나 봐요.
약간 새해에 그 뭐죠?
Resolution.
아니 그 뭐라고 그러지?
어떤 다짐.
그 운동하는데 짐 멤버십
아, 첫날, 응, 응, 가는
아, 그렇죠. 1월에.
가입수가 제일 많고 거기에 짐 제일 바글바글 하는 것처럼.
것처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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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재밌었어요. 음.
갑자기 대학교 처음에 갔던 날이 생각나네요.
어, 아드키몬.
아, 기억나십니까?
기억도 안 나죠. 너무 오래전이라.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저는.
어땠는데요? 특별한, 음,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시내에. 그리고 상대 건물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거기서 첫 lecture를, 대학교 첫 lecture를 OGGB에서.
오지집이? 아, 네.
아, 잊을 수가 없죠.
아,
대학교 좋다, 이 생각했어요.
그런가요?
음,
우리 그거 있을 때 OGGB가 있었나요?
제가 아마 첫 그거였나? 네, 260-098.
음.
아, 대박.
와, <laughs> 그게 기억이 나요?
거기,
260098 맞아.
음.
거기,
FMPAA.
와, 머리가 좋으시네요.
그쵸. 아, 시험을 거기서 또 자주 봤잖아요.
맞아요.
아, 정말요.
예.
음.
맞다. 오늘 제일 피곤해 보여요.
아, 그쵸.
우리 1회
네.
그러니까요.
때부터 했을 그거.
한 살 더 먹었더니 이제 숨길 수가 없나 봐요.
<laughs>
<laughs> 피곤하면 티가 나더라고요.
우리 앞에서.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정말,
여기가 어디라고.
어느 안전이라고.
아니, 정말 슬프게도 나는 되게 푹 잤는데 안 피곤한데 어떨 때 사람들이 오늘 피곤해 보여서 어쩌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푹 잤어. 이러고 나 안 믿는 거예요.
화장만 안 했을 뿐인데.
그렇죠.
네.
여자들 화장 안 하고 갔으면 아파 보인다고.
아프냐고.
<laughs>
몸 괜찮냐고.
예.
건강합니다. 피곤할 뿐이지 건강해요.
피곤할 거예요. 4개월 동안 쉬었는데.
그러니까요.
네.
다시 또 패턴을 또 적응을 해야겠죠.
어떻게 해야죠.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산이 DJ께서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 특별하게 뭐 있진
큰 변화가 있어 보이세요?
심경의 변화가 있었을 것 같은.
않았는데 심경의 변화라기보다는 사실 그러니까 계속 노력을 해왔죠.
음. 아, 아,
제가 욕을 먹어가면서 아주 머리를 엄청 지저분하지만 아주 그냥 3개월 아주 그 무슨 시간이라고 하죠? 인내와 역경으로 인고의 시간을 가지고 기르다가 드디어 지난주에 제가 파마를 했습니다.
인고의 시간. 음. 아,
3개월이나 기른 거였어요? 그게?
네, 그렇죠.
아, 이 파마를 위해 기르신 거였어요.
파마를 위해서 계속 기른 거였어요. 근데 예, 여자들도 거지존이라고 있잖아요.
빅픽처가. 네, 있어요.
머리를 계속 그 거지존을 넘지 못해서 단발로 가고 기르고 싶다가도 그 거지존에서 너무 지저분하니까 너무 귀찮으니까 또 자르고
아, 아.
자르고.
자르고 이러면서 하는 그런 거지존 있잖아요.
음.
남자들도 사실 이게 거지존이죠.
아, 그 마의 구간을.
짧으면은 깔끔해도 왁스로 해가지고 스타일링을 하면 되고 하는데 그 길게 좀 해가지고서는 뭐 파마를 하고 싶어도 그때까지 기르는 데까지 그 되게 지저분하게 있어야 되는 그 시간들이 있어요.
음. 아,
기간이 있어요. 그걸 이제 못 견디고 계속 또 짧게 자르고 짧게 자르고 하는 거죠.
음.
근데 저는 이번에 아주 주위에서 관리 안 하냐고 그런 소리를 들어가면서 끝까지 버티고 버텨서 파마를 좀 이번에는 길게 해가지고 했는데 주위에서 많이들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아, 응. 아,
아주, 네.
자연스럽게 잘 나왔다고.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아주 잘 어울립니다.
네.
물결 파마 이런 건가요?
사실 그런 건 모르겠고 이름까지는 모르는데 그냥 이런 식의 사진 하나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했는데.
손님 그건 고데기요라고 <laughs> 말씀하시지 않으시던가요?
근데 그분은 파마를 또 이렇게 잘 제가 원하는 걸 또 잘 알고 해주시는 분이라서.
아, 음, 성공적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거기 많이 사용해 주세요. 많이 애용해 주세요.
어딘데?
시티에 나로 시작하는 데인데.
아,
네.
나스 거기.
아, 네네.
네. 저도 거기 단골이거든요.
아, 정말요?
거기 잘합니다.
음,
원장님 아주 잘해주십니다.
맞아요.
음.
저도 지금 약간 왁스가 안 먹혀요.
아, 그 마의 구간.
어제 했는데 떡이 돼가지고 머리를 다시 감을 뻔했다는.
아, 뭔가 뭔가 이렇게 빅픽처 있으셔서 하시는,
그 정도까지.
아니요.
아, 아닌가요?
저는 또 자를 때가 된 것 같아요.
아, 그런 거예요.
벌써 한 달이 넘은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잘 어울리십니다.
감사합니다.
굿.
그래서 보노 DJ는 특별한 일이 있으셨는지?
저는 일단 생일이었고, 네.
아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 후, 여기까지.
생일이었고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아서 또 너무 감사한 하루를 보냈고,
음, 뭐 먹었어요?
고기도 먹고, 양식도 먹고, 케이크도 먹고, 회사 사람들도 챙겨주시고, 네, 그렇게 보냈고 좋았어요.
오, 케이크? 아, 좋네요. 음, 음, 굿.
네, 좋았고 피아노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연습량이 부족해가지고 요새 바빠요.
아하, 아하.
왜 바쁘십니까?
모르겠어요. 바빠요. 점심에도 출근 전에 약속 있고, 그럼 출근했다가 집에 오면 12시 넘고, 좀 뭐 하다가 자면 또 새벽에 자고, 일어났다가 또 나갔다가 이게 반복이에요.
음, 그쵸. 음,
왠지 모르겠네.
음. 맞아, 그렇게 막 분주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뭔가.
그래서 물집 생겼잖아요.
아, 정말요?
네.
어디?
네.
아야 했어요.
물집 생겼다가
그렇게 어떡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laughs>
피곤하다고. 네. 피곤한 하루, 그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네.
네.
음,
그러고 뭐 특별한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군요.
2주가 금방 지나갔어요.
그죠.
그러게요.
네. 녹음한다고 했을 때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음,
맞아요. 지난번에 녹음한 게 엊그제 같은데 또 이렇게 금방 또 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금방 지나갔어요.
이렇게 우리 근황도 얘기하고 좀 청취자분들의 이야기도 근황도 듣고 싶은데
그러게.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어디 계시는지들.
<laughs> 뭐 하고 계시는지들.
뭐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2주를 또 저는 이 올림픽을 계속 팔로우업 하면서 앱도 받았거든요.
음, 음, 앱이요?
앱이 있어요?
평창 앱이 있어요.
아, 평창 앱이 있어요?
네. 그래서 noti도 계속 오고,
아,
아, 진짜.
뭐 대한민국이 지금 봅슬레이에 뭐 금메달에 근접했습니다.
아,
이런 noti도 오고, 네.
어, 정말요? 우와.
또 지금 뭐 그 동메달 결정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어,
어,
그러면 또 이렇게 들어가서 보고 회사에서 계속 라이브로 TV에서 해주는 것도 중간중간 가서 보기도 하고 2주간
어, 아, 아, 예.
어.
재밌었어요.
음,
그러게요. 끝났잖아요, 이제.
아, 슬픕니다.
아쉽게도, 수고하셨다는 그런 막, 로고 뜨고, 그러니까 뭔가 아련하더라고요.
아쉽고 슬프고.
아, 끝났구나.
끝났어.
다시 돌아오려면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릴 수, 뭐, 안 올 수도 있지만, 그렇잖아요.
그쵸. 음, 음,
그래서, 아, 끝났구나. 하는 생각이 좀 아쉽더라고요.
음.
4년 뒤에. 가까운 데서 하죠.
도쿄인가요?
도쿄에서 하죠.
음,
음, 음.
아닌가?
도쿄, 베이징.
베이징.
도쿄가 하계올림픽 2년 후에.
베이징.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와, 세 번의 올림픽을 연달아서 아시아에서,
아시아. 그것도 동북아시아에서.
그러네. 그러네.
동북아시아에서, 오케이. 아주 흥미롭네요.
대단한데?
막강하네요.
우리 한중일 잘 나가는데?
뭔가 지금 대세인가 봅니다.
그렇죠.
음.
이번에 또 평창 올림픽이 뭐 유행어도 또 탄생하고
영미!
아,
영미열!
<laughs> 여러 이슈된 게 많았어요.
<laughs>
컬링 너무 재밌었어.
아, 유행.
그죠?
그죠, 맞아요.
음. 음.
컬링도 그렇고 뭐 아주 두각을 나타낸 선수들이 이번에 많이 계셨어가지고 한국을 자랑스럽게 또 해줬죠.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막 아티클들 보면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좀 분위기가 달랐던 게 뭔가 다들 막 이겨야 돼, 메달을 따야 돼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각자 막 다 같이 즐기는 그런 축제의 분위기 이런 거 같았다라고 좋은 평이 많더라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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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좋았어요. 음, 음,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4년간.
맞아요.
음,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5가지 종목에서 한국이 또 메달을 땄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음,
음,
전에는 이제 점점 많아지는 거죠. 옛날에는 난 쇼트트랙에서밖에 못 땄는데 그만큼 이제 여러 분야의 종목에 또 관심을 또 가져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지 못했던 종목에서도 또 꾸준히 그 노력하고 연습하고 준비하고 갈고 닦은 우리 선수들이 또 활약을 하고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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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두루두루 또 활약을.
음.
쇼트트랙 그 결승전을 제가 보기 위해서 1시간 일찍 출근했다가
네.
아, 진짜요?
1시간 일찍 퇴근했거든요.
심지어
오, 음, 음,
근데 아니나 다를까 부딪히고 막 그래가지고 아, 못 땄어요.
그날 금메달 못 땄죠.
음,
그날이 아마
너무 아쉬웠어요.
음,
쇼트트랙에서 메달 받치라고 네, 3개 맞아요.
세 개. 음,
엄청 많은 날이었는데 하나도 못 땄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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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메달, 동메달만 있었고.
음.
음, 음,
너무 아쉬웠어요. 아,
이제 한국 옛날 같지 않죠. 예, 옛날에 딱, 예, 맞아요.
많이 따라잡혔어요.
음.
옛날에 진짜 좀 더 옛날로 많이 옛날로 올라가면 뭐 김동성이나 전이경 선수 있던 때라던가 아니면은 몇 년 전에 이제 안현수 지금
아, 어, 아,
음,
빅토르 안
음,
음.
하고 이제 진선유 선수 같은 경우는
진선유 씨 잘하지.
음,
예, 진짜 지지 않을 것 같은 포스를 좀 풍기면서
음,
음,
아, 이건 금메달은 진짜 무조건이다.
음,
못 따도 수고했고 그렇긴 한데 이 금메달을 못 딸 수가 없을 것 같은 포스?
음,
음,
그랬는데 요새는 약간 다들 물론 잘 하시지만 좀 아쉽고 많이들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한국을 많이 보면서 이제 연구를
음, 음,
그렇겠죠.
음, 음,
하나 봐요. 그러니까 파해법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음.
한국 하면은 또 강자가 뭐 쇼트트랙도 있는데 양궁도 한국 잘하잖아요.
아, 양궁.
그죠?
양궁도 따라잡히면 좀 슬플 것 같은.
음,
근데 양궁은 제가 봤을 때 쇼트트랙과 양궁의 가장 큰 차이는 연맹의 차이인데
연매.
아하.
양궁 연맹은 진짜 철저하거든요.
탄탄.
투명하고.
네, 정말 투명하고.
음,
음,
그래서 아무리 그 전 대회에서 금메달을 뭐 몇 개를 따고 몇 관왕을 하고 이런 게 중요하지 않고, 예, 그 선수 대표 선발전에서 못하면 얄짤없는 거예요.
요동치 않고. 음,
그러니까 오히려 국내 선발전이 해외 올림픽보다 국제
음,
맞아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올림픽보다 더 힘들다고 할 정도로 하는데 뭐 쇼트트랙 포함해서 이 빙상연맹은
음,
음,
요새 문제가 많죠. 최근에 이번에 또 이슈도 있었고
음,
음,
뉴질랜드 신문에도 실렸어요.
그 정도였구나.
음,
그 사건이 안타깝긴 한데.
음.
음.
네.
어찌됐건 참 우리를 자랑스럽게 해준 모든 분들 박수와 존경심을
맞아요. 네.
격려와 응원,
그러니까요.
응원을 보냅니다.
응. 와,
수고하셨습니다.
또 아마 예능에 또 엄청 나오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러네요.
맞아요.
또 나오면서 또 그때 얘기하고 나와가지고 또 영미 한 번씩 외쳐주시고
분명히 우리 안경 선배 또 나올 겁니다. 네.
<laughs>
영미!
<laughs> 아쉬움을 좀 그렇게 좀 달래고 네, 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오늘 저희 8회 방송도 이 기세를 몰아서
기대해 주시고
네,
또 저희만의 컨텐츠로 네,
파이팅 넘치게.
달려보겠습니다.
듣고 계신 분들에게 또 즐거움과 좋은 내용들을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네. <laughs>
<laughs>
오케이.
네. 인포테인먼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